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이미 기, 줄일 기, 버릴 기입니다.
이거는 밥고사업을 다 몇 번 나왔어. 다 아신다. 그죠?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이 글자가, 이 글자가 없을 문자예요. 없을 문자인데, 이거와 똑같은 글자입니다. 이게 없을 문자. 많이 써요. 무망이다. 몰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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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래 무망인가? 주역에? 예, 천래 무망이요. 그때 무망할 때, 아, 이래 쓰거든요. 이 부수가 뭐냐면은, 참, 옆을 놓고 보라. 이게 한번 써볼게요. 사백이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부수가 뭐냐면은, 하나, 둘, 셋, 넷이야. 획수가 똑같아. 이게 뭐야? 이미 기, 방에 모아. 안에 모아. 앞에 모아. 방에 모아. 그래서 이 이미기 방이야. 자, 이 글자 바꿔서 흡이야. 이게 입이고요. 입이 터져 자빠진 모습이다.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앞으로 터지라. 그 상황에서 다 품어보 이미 기자야. 아시겠습니까? 이게요? 이게 이미 기, 이 이미 기자인데, 이 글자가 이 방에 모으거든. 이걸 부수로 사용하는 이미 기 방을 쓴다, 이 말이야. 쓰는 데도 없어. 이거 쓰고, 이거 쓰고, 뭐 별게 없어. 그런데도 이게 부수단 말이야. 자, 한번 볼게요. 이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래 쓰는 글자가 있다, 그제? 하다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획수 똑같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막 간다, 그죠, 이거? 이? 쓰다 보면, 야, 뭐, 혼돈될 있죠. 무조건 용서해 주시면 돼요. 부수 같은 건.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이런 뭐야?
장길
장일 장, 어. 이게 있지만, 이래서 막 쓰잖아요. 부수 같으니까, 자, 획수 같으니까 허용이 된다. 이거 제가 사실은 뭐야? 불주에 이래 썼지만요. 부수는 이 안에 들어있어요. 틀려요. 어, 이거는 뭐예요? 어디서 뭐, 이거는 이미 이 방이잖아요. 이미 기잖아요. 그죠? 근데 틀리잖아. 같이 쓰면 안 되잖아요. 어. 그런데 다른 거다 붙으면은 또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죠? 한자에 그런 게 참 많죠. 자, 그래서 오늘 이미 기자는 바로 밥 고소할 읍에다가 밥을 숟가락 가지고 이렇게 터지도록 먹은 거야. 참, 이게 뭐, 여섯 시간을 끼고 나오는 이런 모습이네. 예. 아, 입이 다 먹었어. 이미 기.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갈고리 하고요. 하나, 둘 하고 셋, 넷. 이렇게 됩니다. 이미 기. 이 기자가 나와가지고 이 앞에다가 이게 붙으면 뭐 된다? 대개 개가 되네. 그죠? 그래서 이거 해야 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죠? 어? 이래 나와가지고 또 이래가, 어? 이래 쓰잖아. 그죠? 어? 자, 밑에 나오나요? 자, 좋습니다. 자, 이미 기. 자, 이미기 방이야. 그죠? 어. 자, 그 다음 글자 볼게요. 아까 제가 이 책상 글자가 뭐라고? 김이 조짐이라 했다. 기가 된다. 그죠? 괴가 아니고. 그래서 이거와 같은 뜻으로 썼다. 그죠? 아, 그래서 주릴 기자가 나왔습니다. 아. 줄인다는 것은 배고픈 거잖아요. 허기진 거잖아요. 기아 상태. 줄일 나자도 있죠. 밥식에 나왔다 쓰면 줄일 나자죠. 응. 흉년들 기도 돼요. 아, 자, 줄일 기자 아시겠죠? 이래서도 안 틀려요. 이래서도 같은 글자입니다. 아시겠죠? 예. 자, 다음 글자 볼게요. 연필 놓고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하고요. 다섯 개 하고요. 예. 이게 나무를 이렇게 엮어가지고 뭐냐면 파리채야. 파리채. 파리채 이렇게 잡아 때리면 파리 잡잖아. 저는 어릴 때 경주 공고에 가면, 경주 공고도 좀 오래된 학교야. 그런데 굉장히 공립학교라서 굉장히 커요, 학교가. 그 뒤에 요, 요업실이 있어요. 요업실 뒤에 그거 안 하더라고. 내가 그때 사 학년밖에 안 됐는데도 그 학교에 그걸 운영 안 하니까 풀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럼 뭐, 뭐 뒤에 뭐 담도 없어요, 그 학교 옛날에는. 그 동생하고 들고, 동생 데리고 이제 대나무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여기다 이렇게 이거를 반을 잘라보고 이 남은 걸 가지고 이리 내가 이게 잘라가지고 이게 벌려가지고 여기다가 이리 매가지고 이 채를 치고는 동생 깡통 들고 한번 때리면 배를 허옇게 드러낸 개구리가 불 뛰는 거야. 개구리 워낙 많으니까. 얼마 안 잡으면 한 공 잡아요. 잡아 집으면 개구리 다 살아있어. 또 튀, 튀어나가는 게 있어. 그럼 닭장에다 던져놓으면 닭은 이상하게 개구리를 주면은 사람이 또 못 먹어. 그 벌레가.
음.
그때 웃기더라고. 매일 그 일을 했어요. 학교 갔다 오면은. 개구리나무 뭐 엄청 많았어요. 그 중에 제일 좋은 거는 또 뺏기 옆에 어른들한테 <laughs> 그 사람 묻어 가간데 이런 거 있잖아요. 다리가 둥둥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가고. 이게 바로 파리채 같은 거예요. 뭘 잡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야. 다시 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자. 그럼 이거에다가 밭전을 쓰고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밭전 하나 써놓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것이 보이는 거죠? 이게 바로 마칠 필자야. 뭘 마친지 알아요?
사냥.
내가 깨구리 사장을 마친 거예요. 이게 파리채 들고. 이걸 꼭 하셔야 돼요. 우리 술병 옆에 보면 등기 필증 딱 붙어 있어. 음. 필 마쳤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졸업을 하잖아. 중국에는 필업이라고 그래요. 마쳤다고. 학업을 마친 게 필업이야. 자, 이 마실 필을 모르면 내 이야기할 게 안 돼. 다시 쓰겠다. 마실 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실 필입니다. 그죠? 꼭 아셔야 돼요. 이게 뭐라고? 파리채. 이게 파리채. 파리채에 가에 다시 나무 목을 얹어볼까, 이게. 이걸 그대로 엎어보면은 이렇게 되겠네. 맞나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파리채 같은 게다가 수레바퀴야. 수레바퀴가 생긴 거야. 그래서 우리 키는 별도로 있다, 그죠? 키도 이 수레바퀴 가지고 생겼잖아. 이 수레바퀴야. 이거 한번 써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아까, 근데, 아까는 이 팔이 육형 나왔지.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요. 그죠? 요거만 꼭 아시라. 이게 뭐라고? 파리채. 이거는 수레바퀴. 됐어요? 향숙 씨. 이게 뭐라고?
아들.
아, 아들 자인데 아이다. 그죠? 그러면 이거는 아이가 나온다.
아이 돌아 나올.
머리를 붙어, 그죠? 그래서 이게 뭐라고? 아이 돌아 나올 돌캐체. 아이가 돌아 나와가 있어야 아이랑 같이 갚으면 아이가 안 되잖아. 버려야 되잖아. 그죠? 이것이 바로 버릴 기자야. 버릴 기.
이게 무슨 자? 예? 폐죠. 못 쓰게 될 폐. 폐품폐. 못 쓰게 된 걸 왜 넣어? 버려야지. 그게 바로 폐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제가 아이를 낳아서 쓰레받기 담아 갖다 버렸다 했죠. 한번 써볼게요. 십육 형 나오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일밖에 안 나오네. 팔의 개수 사백, 십이밖에 안 나오네. 맞네. 이게 팔의 개갖고 여기 사백이네, 그죠? 이게 바로 버릴 기자다. 이거 진짜 쓸 줄 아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쓸 것 같아요. 이, 이 소리 안 듣고 절대로 못 씁니다. 가만히 있어봐. 얘 놓고 뭐, 왜 됐더라? 아, 대충 해. 쓴다고. 어, 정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파리채하고 쓰레받기만 구분할 줄 알면은 모든 건 다 끝난다, 이 말이야.
음.
이해 가요, 안 가요, 이거?
네, 갑니다.
자, 그러면은 사냥을 마쳤어. 이게 원래 있잖아. 이게 무슨 자인지 알아요, 이게? 이게 사냥전자예요, 이게. 사냥전자라니까. 그래서 밭전으로 가보니까 사냥전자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사냥전이 됐어. 이게 사냥전자야. 그 다음에 사냥 다 해다. 이게 사냥전자니까 사냥 다 해준 거는 뭐야? 파리채가 다 잡혔어. 이거 바로 사냥 끝났어. 마칠 필이야. 얘기를 놨어. 먹을 거 없어. 여보, 어떻게 해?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그거. 쓰레받기에 담아가지고 깨끗하게 처리하고 오는 거야.
슬프네.
버릴 기. 울지 말고 십이, 십이억 쓰세요. <laughs> 그리고 버리는 거 많잖아.
음.
내가 뭐 하다가 참 포기할 수도 던질 포에다가 내버려. 그래도 쓰레기도 던져버리는 거 원하지요. 투기를 하잖아요. 불법 투기할 때는 법에 어긋나게 해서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이렇게 써야 된단 말이야. 이게 바로 이거 만약에 어? 저 내가 돈을 가지고 할 때는 기회를 포착해가지고 그 투기는 우리 부동산 같은 투기할 때는 이거 아니에요. 다른 기자 쓴단 말이야. 기회를, 기회 기자 쓴단 말이야. 이게 투기고 이렇게. 이거는 버리는 거예요. 던져버려. 던질 투, 던져버려. 응. 자, 요거는 아까 처음 들었지? 밭전인데 사냥전이란 말을. 이거는 상급이 돼야 말할 수 있지. 사급이 해보면 혼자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사냥전이야. 사냥전.
근데 문, 저 고문을 보다 보면은 이래 안 쓰고 이에서가 사냥 나타내는 글자 나와요. 그럼 이 바닥에 뭐하노? 이렇게 했더만 이게 사냥이다 말이야. 아, 자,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하는 것이 뭐라고? 마칠필. 자, 이게만 마칠필에다가 이게 뭐라고? 쇠바퀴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아이를 하는 게 바로 버릴 기. 이게 나무 잎이야. 여기다가 바로 이게 인간 세자다. 이게 인간 세, 진짜 인간 세자가 삼십이니까 이래서 맞더라. 그래서 이게 바로 잎, 엽. 그래서 또 이것도 설악하면 이래서 한다. 가르쳐 줄 거예요. 이거 후름 다시 그러면은 잎, 엽, 이랬다. 써놓고 앉았다. 많은데? 이러면. 잎은 이랬는데, 이게 엽이 아니고 엽이 되는데, 그냥. 잎은 이랬으면 아니라 잎이 그죠?
입을 써야지. 네.
반대 딱 서고 있다니까. 자, 엽, 엽전, 음, 엽서. 어. 그래서 떨어지는 잎이가 뭐라고?
낙엽.
어, 떨어지는 잎이 뭐라? 낙엽인데. 낙엽이 떨어진다 그러면 되는데, 또 떨어지는 낙엽을 밟으면, 떨어지고 있는데도 또 떨어지는 낙엽, 그런, 그런 말 하잖아, 그지? 낙엽. 낙엽을 밟으면 그냥 딱 봤는데, 떨어지는 낙엽을 밟으면. 그냥 떨어지는 엽을 밟으면 되는데, 그죠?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